용자티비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용자티비의 용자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제주도 애월에 있는 곽지해수욕장이라는 곳으로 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을 해주셨던 이 용자는 파워뱅크 과연 어떤 걸 쓰고 있는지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파워뱅크 제가 하고 있는 세팅 방법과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는 이 파워뱅크를 세 가지 정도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. 먼저 첫 번째, 이 얼마 전 제가 제품 그 리뷰 영상으로도 올렸던 영상이 있는데 그건 제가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맥주캔 모양으로 생겼어요. 요게 대략 한 십 암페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주 큰 용량을 충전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는데 어, 그 외에 뭐 휴대폰이라든지 뭐 간단한 전자기기 같은 거를 충전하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을 갖고 이제 텐트나 박지에서 간단한 휴대기기를 충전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두 번째는요, 육십 암페어짜리 리튬이온 배터리입니다. 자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예전에 한번 낚시 페어를 한번 갔던 적이 있거든요. 이 낚시 페어를 가서 좀 저렴한 금액에 구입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대략 한 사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육십 암페어 기준으로 리튬이온 배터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백패킹이라든지 미니멀 캠핑을 할 때 사용하려고 구입을 한 제품이고요. 이 동계 캠핑을 할 때 십이 볼트 온열 매트를 사용할 경우 일 인용으로 하나씩 하나씩 둘이서 사용을 해서 대략 한 열두 시간 정도 사용을 했었던 기억이 나고요. 지금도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보시면 뭐 알피쿨을 한 대략 한 열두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파워 버튼은 이 좌측 상단에 위치를 했고요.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퍼센테이지가 나오게 돼요. 그래서 지금 현재 팔십구 퍼센트가 남아 있는데, 그리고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는데 이 부분은 이제 고속 충전 단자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별도 구매를 하셔가지고 고속 충전을 할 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유에스비 충전을 할 수 있는 단자고요. 이 유에스비를 여기다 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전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그리고 이제 아웃 단자하고 in 단자가 있는데 사실상 이거는 무의미한 것 같아요. 이쪽으로도 충전이 되고 굉장히 신기한 일이죠. 예, 이런 시거잭 단자는 하나씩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꼈다 뺐다 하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.
요건 분실 시에는 별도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별도로 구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저희가 따로 충전 잭을 이백이십 볼트 밖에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저희가 어, 제주도에서 숙소에 들어갈 때 충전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제 파우치도 마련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그 어깨에다가 멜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멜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사이즈도 보면은 굉장히 미니멀해요. 굉장히 작습니다. 사이즈를 대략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폭은 십 센티미터, 길이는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, 폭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굉장히 미니멀한 사이즈예요. 그러면 무게는 얼마나 되느냐? 무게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게는 삼 점 칠 킬로그램, 삼 점 칠 킬로그램 정도가 나와요. 삼 점 칠 킬로그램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이 백패킹용 텐트 대략 한 벙커돔 정도가 될까요? 저희도 미니멀 캠핑이라든지 이 백패킹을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고 잘 쓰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살펴볼 제품은 바로 저희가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백이십 암페어짜리 파워뱅크 인사철인데요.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는지 세팅 방법도 지금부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일단 이 하단에 보면은 이 열 시트 하단 부분에 파워뱅크를 수납하고 있고요. 이 단자를 이용해 가지고 지금 앞쪽에다가 태양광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햇볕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요럴 때 충전을 많이 해 놓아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고, 실제로 저희가 운행을 할 때는 예, 주행 충전기를 이용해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. 주행 충전기 관련한 리뷰 영상은 상단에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마지막으로 저희의 메인 파워뱅크 지금부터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보시게 되면 저희는 이 두 개의 입력 단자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하고 있는데, 요거는 이 보이시는 것처럼 태양광 판넬에 연결되어 있는 단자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주행 충전기, 주행 충전기를 사용을 했을 때 요거를 꽂고 주행을 하게 되면, 어, 충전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기능부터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먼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원부가 이쪽에 있어요. 그래서 전원부를 꺼시게 되면 모든 이제 전원이 다 멈추게 됩니다. 그래서 사용할 수가 없게 되고요. 전원부를 켜시게 되면 다시 작동을 하게 되고요. 그리고 이 액정 화면으로는 이제 전원 남은 잔량이라든지 뭐 퍼센테이지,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쓰고 있는 와트수, 전압, 그리고 이제 충전이 되는 전압까지 상세하게 나오게 돼요. 그래서 요걸로 우리가 실질적인 컴퓨터 같은 역할을 해주는 부분인 거죠. 이 제품에 사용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어, 저희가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제품의 기능은 요 세 개입니다.
아, 요거까지 있네요. 요거까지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요거는 뭐 다들 아실 테니까 뭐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도록 하고요. 요거는 이제 디씨 십구 볼트라고 하네요. 요, 요걸 사용을 하게 되면 디씨 십구 볼트를 쓸 수 있는 것 같아요. 요 부분을 통해서. 저는 사실 이거는 써본 적이 없습니다. 사용을 해본 적이 없고, 이쪽은, 이쪽은 유에스비 포트 두 개가 사용할 수가 있고요. 어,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할 수 있고, 그리고 요거는 십이 볼트, 디씨 십이 볼트 사용할 수 있는 두 개의 단자가 보여집니다. 일반적으로 쓰시는 파워뱅크하고, 어, 거의 비슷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무게하고 사이즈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렇게 파우치가, 파우치가 이렇게 속해져 있고요. 저희도 이렇게 파우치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파우치는 여기까지 열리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, 어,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제가 꺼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꺼내 보시면 묵직합니다. 확인을 하셔도 굉장히 묵직해요. 예, 그리고 실제로 사이즈도 상당히 큰 편이에요. 저희 리튬이온 배터리하고 비교를 해보자면 이 정도의 크기 차이를 보여주고 있어요. 상당한 크기 차이를 볼 수 있고요. 대략적인 사이즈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사이즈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폭 같은 경우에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요. 높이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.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, 길이 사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굉장히 사이즈가 크죠? 네. 마지막으로 무게, 무게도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무게입니다. 자, 십육 점 칠 칠 킬로그램. 자, 십육 점 칠 킬로그램 정도가 나와요. 대략적으로 리빙 텐트 하나, 그 정도의 무게인 거죠. 굉장히 무겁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거 집에 가지고 올라가서 충전을 한 적이 단 한 번밖에 없어요. 요거 구입하고 바로 주행충전기 달았습니다. 어, 인사철 구매하시게 되면 저-, 그게 정신건강에 좋더라고. <laughs> 예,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 주행 충전기를 통해서 계속 충전을 하고 있고요. 이백이십 볼트 충전기를 보유하고는 있지만, 예, 사용을 한 적이 없다. 사실상 이걸 사용을 하게 되면 굉장히 오랜 시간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잘 쓰고 있고 메인 배터리로 활용을 잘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어, 그리고 특히나 이제 주행 충전기라든지 이 태양열 판넬로 이용해서 더 많은 활용도가 높아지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요 제품 가격 같은 경우에 대략 한 팔십만 원 후반대 정도로 기억을 해요. 그래서 팔십육만 원, 팔십칠만 원대로 기억을 하는데, 어, 그 정도 제품으로 구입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. 어, 특히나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카넬에서 출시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제품이 다 호환이 됩니다. 그래서, 어, 업체에다 직접 가서 문의를 드려서, 어, 태양광하고 주행 충전기를 작업을 하게 됐죠. 그 부분은 관련해서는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으니까 그걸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주도 한 달 캠핑을 하면서 가져왔던 이 파워뱅크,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는데요. 이 파워뱅크에 대해서 간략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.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루사.
용자티비.